자, 오늘은 병원에 갔을 때에 대해서 저희가 배워봤는데요. 일단 병원에 가면 어디가 아픈지를 얘기를 잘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다 써있죠. 그래서 하나하나 좀 설명을 드릴게요. 먼저 써있는 거는 嗓子疼, 嗓子疼 이거는 그 목이 아프다예요. 목이 아프다인데 또 하나의 목이 아프다라는 뜻이 있어요. 바로 이거 脖子疼, 脖子疼 있는데 이 두 개 다 목이 아프다인데 다른 느낌입니다. 먼저 嗓子疼은 이 목 안에 목 구멍이 아프다 이런 뜻이고, 脖子疼 이거는 이제 목 근육, 약간 목 뒤에나 이런 데가 아프다 이런 뜻이에요. 그리고 头疼 이거는 두통, 두통이 있다. 그러면 두통이 나면 대부분 뭐가 나죠? 열이 나죠. 열이 난다는 뜻은 여기 发烧, 发烧, 发烧 이렇게 열이 나다라는 뜻입니다. 자, 그럴 때는 이제 또 어떻게 해야 됩니까? 또 배가 또 아플 수도 있어요. 다 아파요. 그러면 肚子疼, 배가 아프다.
肚子。
그래서 이게 다 아픈 거는 都疼, 다 아프다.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약을 먹어야겠죠? 吃药, 약 먹어라. 吃药, 이런.
吃药。
그렇죠. 선생님 방금 얘기한 거 들었죠? 吃药, 약을 먹어야겠죠. 자, 여러분들 날씨가 요즘에 굉장히 갑자기 많이 추워졌어요. 중국말로 해볼게요. 보고 읽어보겠습니다. 天气变冷了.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감기 조심해야겠죠? 小心感冒。再见。
再见，小心感冒。
哈，小心感冒。야.